보은군 문화관광해설사 박진수입니다. 이 삼년산성이 위치한 보은군은 바로 한강, 금강, 낙동강의 발원지로서 신라 입장에서는 백제가 있는 부여와 그리고 고구려가 있는 한강 쪽으로 진출하는 데 있어서 교두보 역할을 한 곳이 바로 이 보은에 있는 삼년산성입니다. 이 삼년산성은 바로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, 또 그 이후에 김춘추라든지 김유신 장군이라든지 김유신 장군의 할아버지였던 김무력 장군도 바로 이 삼년산성에서 전투를 했다라는 기록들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제 삼년산성을 한번 자세히 둘러보러 가겠습니다. 있습니다.
지금 저쪽으로는 성벽이 다 무너진 거죠?
예, 이쪽은 이제 많이 무너집니다. 지금 사실은 고대국가 1500년 전의 산성 중에서도 그 삼년산성만큼 이렇게 잘 많이 남아있는 게 드물어요. 그러니까 뭐 거의 유일.
안녕하세요. 저는 보은군 문화관광해설사 최숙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그래, 우리 보은 삼년산성은 특이한 게 수구가 있어요. 수구가 1500년 된 수구가 그대로 있거든요. 그런 성은 우리나라에서 아주 거의 드물고요. 그 옛날에는 여기에 집이 50여 채가 있어요. 그리고 우물이 5개 내지 6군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산성이 기빈, 영빈관처럼 쓰던 그런 성이고, 요 위에 가면 행궁터에 보은사라는 절이 있어요. 거기에 옛날에 김춘추와 왕건덕후가 만났대요. 접견하게. 그래서 이 산성으로 인해서 삼국을 통일하게 된 계기가 됐다. 그래서 이 삼년산성은 아주 신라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삼년산성이 되었어요.
성내에는 연못터와 우물터가 있고 주위 암벽에는 글이 새겨 있다. 삼국시대에서 고려 조선시대까지의 토기조각과 각종 유물이 발견되어 성을 오랫동안 이용했음을 알 수 있다. 5세기 후반 신라의 성 쌓는 기술을 대표하는 산성으로 주변에는 수천 기의 무덤들이 있다. 우리나라에서 돌을 이용하여 쌓은 대표적인 산성으로 평가되는 곳이다. 으로 명칭